여러분, 신생아를 출산하거나 입양한 가정이라면 꼭 들어야 할 소식이 있습니다. 정부가 새내기 부모들의 주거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신생아 특례 디딤돌 대출을 시행한다고 하는데요. 저금리 혜택부터 대출 한도까지 놓치면 후회할 핵심 정보만 쏙쏙 알려드릴게요. 우선 이 대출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부터 시행된 제도로 출산 혹은 입양 후 이 년 이내의 가구가 신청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자세한 조건 한번 살펴볼까요? 첫째, 대출 대상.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한 신생아가 있는 가구. 부부 합산 연소득이 일 점 삼억 원 이하, 순자산가액 사 점 육구억 원 이하. 세대주와 세대원 모두 무주택자여야 함. 혼인신고를 안 했어도 가족관계 증명서에 부모로 등록되어 있다면 신청 가능. 둘째, 대출 대상 주택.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 비도시 지역은 백 제곱미터 이하. 주택 시세 구억 원 이하. 셋째, 대출 한도 및 금리. 최대 오억 원 대출 가능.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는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까지. 금리는 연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로 소득과 기간에 따라 차등 적용. 근데 대출 신청은 어떻게 하죠? 궁금하시죠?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온라인은 기금이든든 홈페이지에서, 오프라인은 우리은행, 신한은행, 국민은행, 농협, 하나은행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필요 서류도 정리해드릴게요. 신분증, 가족관계 증명서, 소득 증빙 서류, 주택매매계약서. 이미 주택담보대출이 있는데 바꿀 수 없을까요? 가능합니다. 일 주택 세대주라도 기존 대출을 신생아, 특례, 디딤돌 대출로 대환할 수 있어요. 단, 기존 대출을 상환하는 용도로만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자주 묻는 질문도 빠르게 짚고 갈게요. 큐 일. 임신 중인데 신청 가능할까요? 안타깝지만 출산 후에만 신청 가능합니다. 큐 이. 입양한 아이도 대상에 포함될까요? 네, 하지만 입양 당시 만 이 세 미만이어야 해요. 큐 삼. 혼인신고를 안 했는데 신청 가능할까요? 네, 가족관계 증명서에 부모로 등록되어 있다면 문제없습니다. 출산 후 주택 마련 고민 많으셨죠? 이제 신생아 특례 디딤돌 대출로 부담 확 줄이고 우리 아기와 행복한 보금자리 마련해보세요. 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꿀 정보로 찾아올게요.